네, 영상 한번 찍어보겠는데요. 이번 주제는 내 안에 살고 있는 귀신들입니다. 귀신 이야기인데, 원래 이건 찍으려고 하는 주제는 아니었는데 급하게 어떻게 찍게 됐어요. 제가 예전에 요양원 있을 때 알던 아저씨가 있었는데 저한테 잘해줬어요. 착했어요. 저보다 나이는 한 15살? 10살 정도 많았는데 그 아저씨는 조그만한 인형 만드는 공장 하다가 허리 다치고 교통사고로, 그리고 난 다음에 공장 마누라한테 넘기고 투병 생활하다가 좀 아내랑도 사이가 나빠지고 하면서 집 나왔다가 그 요양원까지 흘러왔는데 허리가 이상하게 잘 안 낫더라고요. 그게 디스크가 완전히 파열됐다 뭐 이런 얘기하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마비까지 가고 그랬는데 그래도 어찌어찌 그 아저씨가 뭐 밝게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저한테도 좋은 얘기 많이 해주고 제가 몸이 안 좋을 때 그 아저씨가 간호도 해주고 뭐 초코파이 같은 거 생기면은 자기 몫을 나한테도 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랑 좀 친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 아저씨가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뭐냐면 공장 대신 운영하던 아내가 이제 공장 여자 몸으로 운영하는 게 힘들고 하니까 그 아저씨 친구한테 좀 의존을 많이 했어요. 그 아저씨 친구가 세상을 잘 알아서 뭐 세금 문제 이런 거 상담을 하다가 그 아저씨 친구가 돌싱이었는데 그 아저씨 친구랑 눈이 맞아가지고 이 아내가 이제 자기 그 당신 친구 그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으니까 이혼해달라 이러면서 그 아내가 찾아온 거예요. 이 아저씨는 완전 빡이 돌죠. 자기 아내가 자기한테 이혼을 요구하고 재혼을 한다는데 대상도 다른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절친이니까. 그래서 완전 빡이 돌아서 안 된다 어쩐다 하는데 그 아저씨 자체가 그때가 거의 하반신 마비 가까운 상태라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뭐 이 여자가 성 안 되면 그냥 법으로 하겠다. 근데 법으로 해도 당신이 불리하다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그 아저씨가 애들까지, 그때 애들이 여고생이었나 근데 애들까지 찾아와서 그냥 아빠 이혼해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혼을 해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아저씨가 이제 껄핏하면 술 먹고 안주도 없이 깡소주 먹고 그냥 맨날 매운 김치 먹고 뭐 이랬어요. 그러다가 위가 아프다고 뭐 몇 번 얘기하고 맨날 헛구역질하고 식도염 있다 뭐 이러면서 역류한다 뭐 이러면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러다가 이제 위암 진단까지 받았어요. 그러니까 하반신도 거의 못 움직이는 상태에서 위암까지 생기니까 이 아저씨가 이제 갈 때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어느 날 술이 한참 취해가지고 이제 제가 자려고 누웠는데 찾아왔어요. 그러더니만은 자기를 대신해서 복수를 해달라고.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자기를 버린 아내랑 그 자기 아내를 뺏어간 자기 친구 두 사람을 자기가 몸이 성하면 칼로 난자질을 하고 싶은데, 난도질을 하고 싶은데 그걸 자기가 몸이 하반신 마비고 이래서 못하니까 저보고 이제 몸이 좋아지면 대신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당신 지금 제정신이냐 그러고 그냥 쫓아냈어요.
쫓아냈는데 그 아저씨가 이제 얼마 뒤에 사라졌어요. 사라져서 사람들이 그 아저씨 어디 있나 동네 뒷산 이런 데 찾았는데 결국은 동네 뒷산에서 그 아저씨가 목을 메고 죽었어요. 전 그걸 봤어요. 그래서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처럼 아주 참혹하진 않은데 혀가 조금 나와 있었고 바지가 젖어 있었어요. 아랫도리 쪽이. 제 생각에 그게 아마 분비물, 항문 같은 게 열리면서 분비물이 나와서 바지가 젖은 것 같고 얼굴 피부색이 되게 안 좋았어요. 목을 매달으니까 피가 안 통하니까. 어쨌든 꿈에도 다시 보기 싫은 그런 모습이었는데 그 아저씨가 남긴 편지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저한테 이제 저만 뜯어보라고 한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뜯어보니까 뭐냐면은요. 그 아저씨가 안 잡히고 그러니까 형사처벌 안 받고 이제 그 자기 아내랑 그 자기 아내를 뺏어간 절친한테 복수할 수 있는 방법을 막 연구해서 적어놓은 게 있었어요. A4 용지에 그걸 깨알 같은 글씨로 막 적어놨는데 그거를 이제 그 봉투 안에 넣고 저보고 그 중에 하나를 이제 실행해서 그들한테 복수를 해달라는 거예요. 저는 아, 웃긴다 이러고서는 그냥 개무시했죠. 그거를 개무시했는데 그러나서 이제 몇 년이 지났어요. 몇 년이 지나고 제가 몸이 어느 정도 좋아져서 노가다 하면서 먹고 살 때, 그때 제가 살던 그 사골세방이 되게 산비탈에 높은 데 있었어요. 왜냐하면 높은 데로 갈수록 교통이 안 좋고 대신에 가격은 싸니까요. 월세가 싸니까. 그래서 거기 살았는데 어느 날 이제 또 그날도 일 마치고 그날 받은 돈 들고 그 계단이 되게 거기가 경사가 가파랐어요. 가파른 계단을 막 이렇게 힘들게 오르고 있는데 저녁 다 지나서 그때도 어두컴컴했어요. 저 위에 계단 끝에 누가 앉아 있는 거예요. 누구지 하고 이러고 보니까 얼굴이 낯이 익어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 그 아저씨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귀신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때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고 제가 그때 그 경사가 너무 급해가지고 계단에 난간이 있었는데 그 난간을 붙잡고 올라가지 않았으면 아마 너무 놀라서 뒤로 자빠져서 아마 큰일 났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쩔 줄 몰라고 이러고 보는데 그 아저씨가 죽을 때 모습 비슷한 모습으로 웃으면서 저한테 손으로 이렇게 자기 쪽으로 오라고 이렇게 손짓을 자꾸 해요. 그래가지고는 눈을 질끈 감고 이건 내가 헛것을 본다, 헛것을 본다, 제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이러면서 심호흡하고 다시 눈을 떠보니까 안 보이더라고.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계단 끝에 올라가서 간신히 그날 이제 찬물 먹고 정신 차리고 잤지요, 이제. 그리고서는 그 아저씨를 또 잊으려고 했는데 몇 년 뒤에, 다시 몇 년 뒤에 노무사 되고 나서 제가 그때 뭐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동호대교인가 어디를 이제 또 걸어서 건널 때가 있었어요. 혼자 손에 소주병 들고. 근데 그 동호대교 중간에서 그 아저씨를 또 봤어요. 제가 가서 나한테 도대체 왜 이러냐, 왜 이러냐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저한테 뭐라고 얘기는 안 하는데 느낌상으로 그 아저씨가 저한테 마지막에 그 복수법 적어가지고 준 봉투 있었잖아요. 그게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수를 안 해줘서 아마 저 아저씨가 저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소주병을 막 휘두르면서 내가 당신을 대신에 왜 복수를 해야 되냐고 막 승질을 냈는데 제 눈에만 그 아저씨가 보였는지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제 제가 허공에 대고 이렇게 소주병 흔드는 걸 보고 이상하다고 느꼈는지 경찰이 신고해서 좀 이따 경찰이 왔어요. 그러더니만은 저를 뭐 자살하려는 사람이 이렇게 뭐 이상하게 뭐 그때 일단 경찰서로 데려가려고 하다가 제가 현직 노무사인데 그냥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술이 취해서 잠깐 그랬다, 미안하다 그러니까는 현직 노무사라니까 경찰서 끌고 가지는 않고 가까운 지하철역에 내려주면서 차에 태워가지고 경찰차에 태워서 더 가까운 지하철역까지 데려간 다음에 다시는 이러지 말라고 그랬어요. 훈방 조치가 됐어요, 이제. 또 어쨌든 저는 그 뒤로도 그 아저씨 생각을 많이 했어요. 생각은 했는데 당연히 복수는 안 했죠. 복수는 안 하고 지냈는데 재작년인가 재재작년인가 그때 또 밤에 산에 갔다가 제가 맨날 도는 코스를 돌다가 코나에서 그 아저씨를 또 봤어요, 이제. 근데 이번에는 제가 약간 빡이 돌았어요. 놀란 것보다는. 그래서 가까이 다가가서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느냐. 당신이 원하는 그 복수는 난 해주기도 싫고 타당한 원인도 없다. 당신 아내가 당신 몸이 그렇게 돼서 떠난 게 그 아내만의 잘못이냐. 그리고 당신 친구가 당신 아내랑 좋아한 게 그게 뭐 그렇게 죽을 죄냐. 따지고 들었어요. 근데 그때 바람에 무슨 나뭇잎이 저기 떨어지면서 그게 제 눈을 탁 순간 때렸고, 그래서 순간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떠보니까 아저씨가 사라졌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나서 얼마 뒤에 어떤 이제 친구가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간대요. 점을 보러. 또 혼자 가기 그렇다고 따라가 달라고 해서 따라갔어요. 근데 그 친구는 이제 점을 다 봤어요. 점을 다 봤는데 그 친구가 돈이 많으니까 복채를 많이 냈어요. 그러니까 그 무당이 이제 그 점 하나 봐주고 그렇게 복채 받은 게 좀 미안한지 같이 온 친구분 것도 봐주겠대요. 그래서 저도 이제 봐줬어요. 근데 저보고 저를 보다가 대뜸 하는 말이 몸 안에 귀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보고 굿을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제 친구가 뭐 껄껄 웃으면서 농담으로 받아들였는데 제 친구는 갑자기 무당이 정색을 하더니 진짜 몸 안에 귀신이 있어서 당신 굿해야 된다고, 안 그러면 큰일 난다고. 저는 이제 대충 감이 왔는데 그냥 무시하고 왔죠. 무시하고 왔는데 이 영상을 왜 찍었느냐. 얼마 전에 그 친구를 또 만났는데 그 친구가 그랬어요. 그 무당이 용하게 잘 맞춰서 자주 갔는데 그 무당이 제 걱정을 많이 한대요. 그래서 그때 같이 온 친구분이 분명히 몸 안에 귀신들이 있는데 그 귀신들 쫓아내지 않으면 큰일 날 거라고. 그래서 정 돈이 없으면 자기가 진짜 염가에 몇십만 원에도 해주겠다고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다. 그러면서 그 친구는 이제 제가 걱정돼서 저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밥 먹고 있는데 그 친구가 전화 와서 딴 얘기하다가 정 안 되면 그 자기가 대신 몇십만 원 내줄 테니까 저보고 구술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 안에 그 귀신이 있는 걸 알아요. 그 아저씨도 아마 제 안에 들어와 있을 거예요. 자기 복수를 안 해준 게 열이 받아서. 그리고 어릴 때 저를 쫓아다니고 뭐 저한테 나쁜 짓 하려고 했던, 저를 통해서 뭐 귀신을 불러내고 하려고 했던 박수무당이 있었는데 그 박수무당도 그랬어요. 자기가 저보다 빨리 죽으면 제 몸 안에 들어올 거라고. 근데 그 박수무당은 저보다 빨리 죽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박수무당도 제 몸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영상 찍으면서. 이 얘기하면 사람들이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저 듣보잡 노무사가 드디어 미쳤구나, 조현병이다, 뭐 정신분열이다, 정신병원 데려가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영상 찍으면서 원테이크로 그냥 대본 없이 이렇게 말을 떠들다 보면은 가끔은 제가 분명히 떠들고 있지만 제가 떠드는 게 아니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내 안에 누군가가 나 대신에 말을 한다 이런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영상일수록 이상하게 반응이 좋고 나중에 제가 봐도 굉장히 매끄러워요. 그래서 이 영상은 그냥 제 치부를 또 이것도 드러내는 거고, 또 사람들 중에 제가 뭐 미쳤다느니 뭐 또 욕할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 안에 귀신들이 대신 이 영상을 찍어주는 것도 가끔은 있는 것 같고, 그 무당이 잘 봤어요. 잘 봤는데 저는 팔자대로 살자 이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뭐 그 무당 굿 안 할 거예요. 그냥 귀신들이 저를 잡아먹으면 잡아먹는 거죠. 그것도 팔자고 제가 미쳐버리면 미치는 거죠. 그래서 언젠가 귀신들 때문에 제가 완전 미쳐서 영상 찍다가 뭐 빨가벗고 이상한 짓을 할지도 모르는데, 그럼 뭐 그렇게 되면 채널 뭐 삭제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팔자대로 사는 사람이고, 제가 뭐 말 잘하는 게 뭐 진짜 잘한다고 생각은 안 하지만 그게 그 귀신 덕일지도 모른다는 거. 그래서 그냥 무당 그 얘기를 제 친구가 어제 전화로 하도 간곡하게 하길래 생각나서 한번 영상 찍어 봤습니다. 예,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